이거 기능적으로 무슨 역할 한 거야, 그럼? 대명사 역할 한 거라고. 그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지칭을 해야 돼. 자, 그럼 납득해봐. the same에 들어갈 표현이 A 혹은 B 둘 중에 하나 뭐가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. A는 B에게 있어서도 사실입니다. B는 B에게 있어서도 사실입니다. 야, 여기에 못 들어갈 표현은 A야, B야? B는 들어갈 수 없겠지. 야, B는 B에 있어서도 사실입니다. 야, 똑같은 얘기할 거면 굳이 이렇게 왜 얘기를 하니? A라는 아이는 B에게 있어서도 사실입니다. 이게 맞겠지. 즉, 얘들아, 판단해. The same is true in B라는 말은 이 B와 the same이 같은 대상을 지칭해선 절대로 안 된다는 거야. 근데 지금 여기 B에 무슨 얘기가 나타났었냐? Selling, 판매한다라는 얘기가 나타났었거든. 자, 납득해봐. 그럼 이 the same이라는 대명사의 기능을 하는 아이가 판매를 지칭하면 그건 연결이야, 단절이야? 단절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지금 요놈 앞에 무슨 얘기했는지 한 번만 볼까, 얘들아? 무슨 얘기했었니? 판매 얘기하고 있었잖아. 바로 앞에 있는 대상을 지칭해야 된다라고 하면 지금 이 the same은 판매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고. 즉 똑같은 아이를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야. 이거 연결이라고, 단절이라고? 단절이라고. 답은 삼 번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야. The same 구조를 통해서 앞에 있는 맥락을 그대로 받아들였을 때 절대로 뒤쪽에 있는 대상과 지시 대상이 똑같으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. 얘들아, 이거 충분히 다시 나올 수도 있다고.